다섯 개의 카드 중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선택을 하신 카드는 더보기란에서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선택하신 분들의 만족할 만한 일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일 번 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리고 어떻게 보면 좀 어, 내가 이런 부분들이 좀 해결됐으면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 부분이 이제는 어떤 결과가 확실하게 나와서 그 영향으로 인해서 이제는 뭔가 주변 사람들과의 어떤 협력이라든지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같이 이렇게 어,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가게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일 번 분들은 어, 풍요의 끝판왕 카드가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내 주변 자체가 상당히 풍족해지고 특히 물질 금전과 관련된 부분으로 상당히 안정기에 접어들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뭐 금전적으로 힘들었거나 내 주변 자체가 조금 정리가 되지 않고 불안정했다면은 이제는 상당히 포근해지고 안정적으로 평화롭게 뭔가 이렇게 다 바뀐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확실한 어떤 결과가 나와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내가 원했던 것을 얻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여파로 인해서 나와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서로 어떤 협력을 통해서 상부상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방향으로 가게 되고, 또는 내가 하고 있는 본업이 있는데 내가 이런 부분들이 해결됨으로 해서 부업으로 무언가를 시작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사람을 고용해서 서로 간의 도움을 받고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가게 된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일 번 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핵심적인 부분은 일 번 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리고 원했던 부분들이 충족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민하거나 내가 중심을 잡아야 하는 일이 있을 때 보통 나오는 카드인데, 지금 흐름을 봤을 때 일 번 분들은 어떤 고민이라기보다는 내가 중간에서 좀 중심을 잘 잡아야 되는 그런 경우라 보여지거든요. 특히 펜타클 카드이기 때문에 물질 금전적으로 일 번 분들은 상당히 좀 풍족해지는 그런 어떤 흐름이기 때문에 그 여파로 인해서 기존에 내가 오랫동안 기다렸던 부분들이 어떤 결과로 인해서 채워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어떻게 보면 확장하거나 무언가를 이제는 진행하게 된다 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 일이 아닌 두 가지 일 또는 내가 중간에서 중심을 잡아서 그거를 잘 조율을 해야 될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 물질 금전은 내가 중심을 제대로 잡지 않으면 피해가 상당히 크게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주체자가 돼서 내가 중간에서 중심을 잘 잡고 관리를 잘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하게 되시면은 일 번 분들이 원했던 그런 부분들이 잘 돌아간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일 번 분들 스스로가 어떻게 보면 매개체가 돼서 내가 중심을 잡고 관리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남한테 뭔가 맡기기보다. 이 부분이 좀 중요하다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마지막 카드가 메이저 카드이면서도 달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는 어떤 환경적인 부분으로 자꾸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좀 불안정하고 시시각각 바뀌는 그런 카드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일 번 분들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제가 앞서 내가 주체자가 되고 내가 중심을 잡아야지만이 어떤 흐름이라든지 진행이 원만하게 진행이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그 말은 일 번 분들이 환경적으로 누군가한테 의존하거나 또는 뭔가 계약한 부분이라든지 약속한 부분, 이런 부분들만 믿고 그 사람한테 너무 의지를 하게 되면 환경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일 번 분들한테 고스란히 피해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불안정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서로 간의 합의를 보고 이야기가 다 됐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이야기했던 것들이 번복이 되고 약속이 시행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분들이 물질 금전적으로 상당히 피해가 발생하게 되는 그런 흐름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있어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내가 주체자가 돼서 꼼꼼하게 확인하고 내가 중심을 잡고 무언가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거지, 그 사람한테 맡긴다든지 아, 나 이제 약속도 받았고 서류도 있으니까 문제가 없겠지 이렇게 안심하고 있다가는 이런 외부적인 환경이 변함에 따라서 그런 어떤 약속했던 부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번복이 되고 뒤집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 번 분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꼼꼼하게 확인하고 관리를 하시는 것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만족할 만한 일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에이스 카드가 들어와서 내가 원했던 것을 어떻게 보면은 잡는다 볼 수 있거든요. 그 여파로 인해서 이번 분들이 어떤 열정적인 부분이라든지 새로운 기회가 생기는 부분이 만족할 만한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이번 분들은 어떤 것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 고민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문제, 저것도 문제, 다 어떻게 보면 크기가 비슷하고 고만고만하다 보니까 내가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될지에 대한 어떤 고민이라든지 생각 등이 있었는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주변에서 어떻게 보면 나를 좀 많이 흔든다 볼 수 있거든요. 어, 좀 안정적인 게 아니라 주변에서 이런 얘기도 했다가 저런 얘기도 했다가 시시각각 변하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이번 분들 입장에서는 중심을 잡기가 되게 힘든 거죠. 그래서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마침 에이스 카드가 이번 분한테 들어와서 내가 정말 원하는 거 한 가지를 딱 잡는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새로운 출발 기회도 될 수 있고 나한테 상당히 좋은 제안일 수도 있고요. 그건 이번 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런 식으로 뭔가 어, 정리되지 않았던 부분들이 내가 확실하게 이제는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다라는 부분이 이번 분들한테 만족할 만한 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일에 몰두하거나 꾸준하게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를 일명 장인 카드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한 가지 일에 상당히 몰두하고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카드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분의 흐름을 봤을 때 이 카드 나온 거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여러 가지를 생각할 필요가 없이 한 가지를 딱 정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꾸준한 수입이 들어오게 되고 꾸준한 일거리가 들어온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안정적이고 이제는 거기에만 몰두하면 되니까 어, 이번 분들 입장에서는 좀 원했던 그런 어떤 분위기로 전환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마지막 카드가 메이저 카드인 정의 카드가 나왔는데, 어, 이 카드는 상당히 냉철한 그런 카드거든요. 그래서 이번 분들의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이 카드가 나온 이유는 어, 좀 주변이 정리가 된다 볼 수 있어요. 이제는 감정적인 부분이라든지 마음보다는 이성적이고 냉철하게 판단해서 내가 조금 정리를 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결단을 내리고 정리가 된다 볼 수 있고, 그 영향으로 인해서 이제는 과거로 다시 돌아갈 수 없을 만큼의 그런 어떤 큰 변화가 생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다른 측면으로 말씀드리면 이 카드는 법, 소송이나 법과 상당히 관련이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소송에 지금 어떤 상황에서 맞물려 있는 경우라면은 상당히 나한테는 좋은 어떤 결과, 공정한 결과가 나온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볼 때 이번 분들의 어떤 여러 가지 고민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정리가 되고 결단이 내려져서 이제는 한 가지에 몰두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흐름으로 가게 된다라는 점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을 선택하신 분들의 만족할 만한 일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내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으로 나에게 상당히 좋은 기회라든지 제안이 들어와서 그것으로 인해서 내 주변이 상당히 밝게 빛나고 웃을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삼 번 분들은 제가 볼 때 상당히 지금 흐름 자체가 좋거든요. 특히 에이스 카드도 있고 또 태양 카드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삼 번 분들은 상당히 밝고 긍정적인 그런 방향으로 진행이 된다 볼 수 있고, 무엇보다 어떤 하늘의 운과 관련된 카드가 삼 번 분들은 여러 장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여파로 인해서 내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 대한 어떤 좋은 그런 결과, 행운 같은 것들이 들어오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카드들이 너무 명확한 카드들만 나와 있어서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릴 부분은 없겠지만, 그만큼 삼 번 분들은 그냥 나는 전혀 생각지 못한 부분으로 좋은 그런 결과가 삼 번 분들한테 들어와서 내가 상당히 만족할 만한 그런 일들이 찾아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페이지 카드가 돌았는데 그 중에서도 완드가 돌았기 때문에 삼 번 분들이 정말 원하는 그런 열정이라든지 불씨가 생겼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한다든지 아니면은 기존에 있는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그곳에서 무언가를 새로 시작한다든지 등의 여러 가지 일들이 삼 번 분들한테 찾아올 수 있고, 지금 무엇보다 삼 번 분들의 어떤 카드 그림의 흐름을 보면 상당히 밝은 기운이 들어와서 좀 신나고 즐겁게 무언가를 시작하거나 진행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좀 삼 번 분들한테는 상당히 흡족해하고 만족할 만한 그런 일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마지막 카드가 중복으로 나왔는데 그 카드가 메이저 카드이면서도 밝은 기운을 갖고 있는 태양 카드가 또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삼 번 분들한테 의미하는 바가 상당히 크다 볼 수 있고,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제가 앞서 삼 번 분들 좀 밝은 기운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이 정도 카드 흐름 정도 나오면 정말 신이 나서 내가 원하는 거를 이제는 뭔가 하고 즐겁게 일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 번 분들 입장에서는 어, 뭔가 짜증이 난다거나 화가 날 일이 없어요. 그만큼 만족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무언가를 진행하고 만들어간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삼 번 분들한테는 상당히 어떻게 보면 축복받을 만한 그런 어떤 좋은 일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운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운이 들어온다는 것 자체는 어떤 조건이 좋다든지 또는 나한테 상당히 조금 도움이 되는 그런 방향이 들어오는 거지만, 거기서 어떻게 보면 삼 번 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정말 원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조건이 좋아서 그것을 어떻게 보면 승낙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길 수 있는데, 삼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건도 좋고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고 모든 삼박자가 골고루 다 잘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이 날 수밖에 없고 어, 항상 뭘 해도 즐거운 거예요. 그냥 삶 자체가. 그러니까 삼 번 분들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 축복받거나 원했던 그런 것들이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런 어떤 흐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겠네요. 그러면 삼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를 선택하신 분들의 만족할 만한 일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어, 내가 조금 가슴 속에 품고 있는 것들이 좀 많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좀 답답한 부분이 있었을 텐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실행이 된다 볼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좀 내가 성공하거나 이제는 좀 만족할 만한 그런 흐름으로 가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어, 사 번 분들은 지금 마음속에 좀 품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말은 어, 주변에서 어떻게 보면 사 번 분들을 좀 흔들었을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어, 무언가가 좀 진행이 되었다가 중단이 됐다든지, 아니면 뭐 이번에 네가 뭐 진급을 하게 됐다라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소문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현실적으로 아직 나한테 다가온 게 없다 보니까 계속 어떻게 보면은 어, 가슴 속에만 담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나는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그게 현실적으로 반영이 안 되다 보니까 답답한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는 좀 풀리면서 제가 볼 때는 진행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밀어붙이는 그런 힘이 작용을 해서 사 번 분들이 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좀 흘러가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좀 성공하게 되고 어, 이제는 좀 여유가 넘치는 그런 흐름으로 가게 된다라는 점을 어, 어떻게 보면 카드가 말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사 번 분들의 상황과 정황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사 번 분들한테는 기회라는 부분이라든지 어떤 여러 가지 환경적인 부분으로 사 번 분들한테 어떻게 보면은 무언가를 내가 좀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어, 뭔가 좀 실행을 안 하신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는 어떤 힘의 어떤 강한 힘으로 인해서 뭔가 좀 진행이 되고 어, 밀어붙이게 되는 그런 어떤 상황으로 어, 흐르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사 번 분들이 내가 원해서 그냥 기다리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환경적으로 가로막혀서 무언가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사 번 분들의 그런 상황에 따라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부분은 이제는 어, 좀 치고 나간다, 힘을 바탕으로 그래서 좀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풍요의 끝판왕 카드가 나왔는데 메이저 카드이면서도 여황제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 말은 사 번 분들은 이제는 특히 물질 금전과 관련된 부분으로 상당히 풍족해지고 안정적으로 유지가 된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카드는 주변에도 상당한 큰 영향을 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주변 자체가 상당히 따뜻해지고 어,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도 이제는 잘 풀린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 번 분들이 어, 어떻게 보면 이제는 흐름을 탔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전에는 정체기였다면은 지금은 이제 이런 흐름을 볼 때는 어떤 궤도에 올라탔다. 그래서 상당히 빠르게 힘있게 밀어붙이고 그런 영향으로 인해서 성공하거나 상당히 내 주변 자체가 따뜻해지고 평화롭고 만족할 만한 그런 방향으로 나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마지막 카드가 내가 버티거나 또는 좀 집착이 있을 때 나오는 카드라 볼 수 있는데, 사 번 분들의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이 카드가 나온 거는 어, 내가 좀 힘들지만은 어떻게 보면 나의 고집을 바탕으로 내가 좀 버텨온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환경적으로 좀 힘들고 어, 어떻게 보면 좀 제한적으로 내가 좀, 어, 좀 갇혀 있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사 번 분들은 앞날에 대해서 아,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지만 이것을 어떻게 보면 잘 슬기롭게 극복해서 넘기면 나한테도 좀 좋은 날이 찾아오지 않을까라는 어떤 희망, 그런 것들을 갖고 좀 집착하면서 버틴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이제는 사 번 분들은 실행이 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힘을 바탕으로 밀어붙이고 실행이 돼서 그것이 이제 오랜 기다림 끝에 어떻게 보면은 결과가 확실하게 나오는, 그래서 특히 물질 금전과 관련된 부분으로 내가 풍족해지고 여유가 넘치는 그런 흐름으로 어, 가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사 번 분들이 가장 원했던 그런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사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를 선택하신 분들의 만족할 만한 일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내가 어떤 중요한 결심이라든지 결단을 통해서 이제는 새롭게 시작하게 되는 그런 흐름으로 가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 같거든요. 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오 번 분들은 에이스 카드가 돌았는데 그 중에서도 소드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보면은 냉정한 판단을 통해서 이제는 정리할 것은 정리를 하고 새롭게 시작할 부분에 대해서는 새롭게 시작을 하는 그런 어떤 흐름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만이 내가 어떤 결정, 결심을 통해서 이제는 추진되고 실행이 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만약에 오 번 분들께서 그런 어떤 중요한 결정이라든지 결심을 하지 않고 미루거나 방치를 하게 되면 오 번 분들은 상당히 실망하게 되고 낙담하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 번 분들은 이 에이스 카드라는 것 자체가 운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나한테 들어왔을 때 내가 그것을 잡고 잘 활용을 해야지만이 오 번 분들의 어떤 흐름 자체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간다 볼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불의 불카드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결심이라든지 확실하게 그런 기회를 잘 포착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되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실행이 되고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 번 분들의 어떻게 보면은 선택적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그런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하거나 상당히 만족할 만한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 지금 이 카드가 나온 이유는 오 번 분들은 내가 어떤 기회적인 부분을 잘만 잡게 되면 지금 나와 있는 카드처럼 상당히 만족해하고 주변 자체가 안정적으로 돌아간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큰 변수 없이 내가 생각했던 방향으로 돌아가게 되고, 어떻게 보면은 어, 성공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에 오르게 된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주변에서 뭐 문제가 생긴다든지 아니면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어떤 큰 어, 어떤 고비가 생긴다든지 그런 거 없이 그냥 수월하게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면서 진행이 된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 번 분들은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는 그런 운적인 부분이라든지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런 것들을 놓치기 전에 잘 판단하셔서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빠른 어떤 결정을 통해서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은 진행을 하시면은 오 번 분들한테는 오히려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중심을 잡아야 될 때 보통 나오는 카드라고 볼 수 있는데, 오 번 분들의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이 카드가 나온 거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어, 유지가 되고 실행이 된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으로 볼 때 이 카드는 한 가지 일이 진행되는 게 아니라 동시에 두 가지 일이 안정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오 번 분들의 어떤 만족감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해결이 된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 번 분들 스스로가 내가 중심을 잡고 한 가지 일이 아닌 두 가지 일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능력적인 부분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하여금 상당히 빠르게 어떻게 보면 성공의 반열에 오르게 된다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누구는 한 가지 일을 하는데도 상당히 힘든데 오 번 분들은 두 가지 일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관점으로 볼 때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들을 잘 살리기만 하면 남들보다 상당히 빠르게 성공할 수 있고 어, 좋은 어떤 성과가 나타날 수 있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 번 분들한테는 어떤 기회 또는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하다 보여지고, 그것을 잘 활용을 하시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흐름으로 가게 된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